박서방, 집에는 잘 도착했는가? 아 참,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벌써 이렇게 부르면 실례인가?
아닙니다. 얼마든지 편하게 부르세요. 방금 전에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래, 어차피 곧 내 딸이랑 결혼할 사이인데 그때 가서 사위 대접하나 지금부터 미리 하나 별 차이도 없겠지.
네, 저야 편하게 대해주시면 더 좋죠. 저도 앞으로는 장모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사람 참 시원시원해서 좋네. 그래, 그건 그렇고 상견례는 언제쯤 생각하고 있어?
저희 부모님한테도 오늘 말씀드렸는데 아무 날짜나 상관없으시대요.
그래, 마침 잘 됐구만. 너무 시간 오래 끌지 말고 최대한 빨리 상견례하고 별 문제 없으면 바로 올 봄에 결혼식 날짜 잡아버리자고. 요즘에 뉴스 보니까 예식장도 일찍 예약 안 하면 자리가 없다고 하던데.
아, 그건 걱정 마세요. 제 아는 동생이 호텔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결혼한다고 하면 최대한 날짜 맞춰서 예약 잡아줄 수 있을 겁니다.
박서방이 돈 버는 능력만 좋은 줄 알았더니 주변에 아는 인맥들도 많나 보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대학 다닐 때 친하게 지낸 후배예요.
역시 사람은 서울대를 나오고 봐야 한다니까? 서울대 나온 사람들 중에 성공 못한 사람 본 적이 없어. 다들 박서방처럼 열심히 사니까 그렇겠지.
과찬이세요.
그래, 우리 바깥 양반도 자네를 보더니 엄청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 일단 사람이 우직하게 일만 열심히 할 것 같다면서. 우리 집안 남자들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일만 열심히 하고 돈만 잘 벌어다 주면 그만이야.
돈이요? 아, 네. 열심히 해서 우리 선미 고생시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잘 생각했네. 그나저나 내 딸은 결혼하는 대로 바로 일 안 시킬 거지? 여자는 집에서 살림이나 하고 남편이 큰일 할 수 있게 뒷바라지 해줘야지.
살림이요? 근데 선미가 지금까지 해온 게 아깝지 않을까요? 회사도 정년까지 보장되는 곳인데.
여자가 나가서 벌어봐야 얼마나 번다고. 지금도 아침마다 일하러 나가기 싫어 죽겠다고 하는 앤데. 그냥 결혼하는 대로 집에서 쉬게 해주게. 걔는 나랑 테니스나 치러 다니고 주말에 골프 치면서 사는 게 맞아.
그래도 좋은 대학 나오고 어렵게 들어간 직장인데 일단 아이 낳기 전까지만이라도 직장 생활 계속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왜? 내 딸 벌어먹일 자신이 없어서 그래? 그 정도 능력도 없고 배짱도 없으면 결혼 승낙은 다시 생각해보는 걸로 하겠네. 남자가 어딜 여자한테 돈 벌어오라고 눈치를 주고 그러나?
아, 아닙니다. 제가 벌어서 먹여 살릴 자신 있습니다.
그럼 그래야지. 모름지기 남자라면 그 정도 배포는 있어야 하는 거야. 여자한테 돈 벌어오라고 하는 못난 놈한테는 귀한 내 딸 절대 못 주지. 그리고 신혼집은 제대로 준비해오는 거 맞지? 전세 절대 안 돼. 전셋집에서 어떻게 애를 낳고 키우겠나? 최소한 삼십삼 평 아파트 정도는 준비해올 수 있어야지.
네, 집 이야기는 진작에 선미한테 들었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도와주시기로 하셔서 대출 이억 정도 받으면 될 것 같아요.
뭐? 대출? 그거 삼십삼 평 아파트 얼마나 한다고 대출을 이억씩이나 내? 그럼 그 집이 은행집이지 자네 집인가?
그래도 삼십삼 평이면 칠, 팔억 정도는 하던데요. 제가 모아놓은 돈이랑 저희 부모님이 지원해주시는 것까지 다 합쳐도 오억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어휴, 속상하네. 결혼 생활 본격적으로 시작도 하기 전에 빚부터 지게 생겼어. 자네, 그래서 내 딸한테 나가서 돈 벌어오라고 하는 건가? 내 딸한테 대출 갚아달라고?
아니요, 그런 의미는 아니었습니다. 그저 선미가 좋은 대학 나왔고 남들 다 부러워하는 좋은 직장 다니고 있는데 하루아침에 그만둔다고 하니까 능력이 아까워서요.
능력이 아깝긴 해도 어쩌겠나? 여자는 원래 결혼하면 집안의 꽃처럼 모셔둬야 하는 법이야. 자꾸 밖으로 돌면 남의 손 타고 시끄러운 일만 생겨. 걔는 그냥 가만히 집에 놔두게. 원래 우리 집안 남자들은 여자한테 돈 벌어오라고 한 적 없으니까. 나랑 같이 쇼핑이나 다니고 여유롭게 살게 만들어주게? 왜 대답이 없어?
네, 일단 알겠습니다. 이 년 만난 여자친구와 결혼을 준비하던 중이었어요. 둘 다 좋은 직장 다니고 있었고 받는 연봉도 적지 않았기 때문에 결혼하고 나면 경제적으로 큰 문제 없이 살 수 있을 줄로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 집안 여자들은 결혼하면 집에서 살림이나 하고 쇼핑과 취미생활이나 즐기면서 사는 것이 보통이라 하더라고요. 여자친구의 부모님도 한평생 그렇게 사셨고 제 여자친구도 어릴 때부터 그런 부모님의 모습을 보고 자랐기 때문에 생각하는 것이 똑같았습니다. 선미야, 우리 결혼 급한 게 아니라면 잠깐 멈추자.
뭐? 오빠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이미 결혼 승낙 다 받았고 상견례 날짜까지 정해놓고 이제 와서 그런 장난하는 거 아니야.
장난하는 거 아니고 내가 요 며칠 동안 많이 생각해봤어.
무슨 생각을 했는데? 우리 엄마도 오빠한테 잘해줬던 것 같은데. 뭐 불편한 점이라도 있었어?
불편한 건 아니었고 어머님께서 잘해주셨던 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
그럼 된 거 아니야? 보통 여자들이 결혼 전에 싱숭생숭해질 텐데 왜 내가 아니라 오빠가 더 난리야?
너네 집안 분위기가 참 편하긴 했는데 한편으로는 좀 결혼하면 힘들어질 것 같더라.
그게 무슨 말인데 대체?
너희 식구들 참 편해 보이긴 하는데 너랑 너희 어머니만 편하고 아버님은 아닌 것 같더라.
왜 그런 생각을 했는데? 우리 아빠도 오빠한테 아무 말씀 안 하셨잖아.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식사 자리에서나 대화할 때 너랑 어머님이 아버님을 엄청 무시하더라고. 그래서 결혼하면 나도 너희 아버님처럼 될 것 같아. 너는 평소에 아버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아빠? 아빠에 대해 별로 생각해 본 적 없는데. 그냥 나가서 돈 벌어오고 엄마랑 나랑 옛날부터 아빠 벌어온 돈으로 여행 다니고 그랬지. 그리고 내가 결혼할 혼수자금 만들어주고.
지금 너가 몇 살이야?
나? 서른셋이지. 그걸 몰라서 물어? 며칠 전에 엄마가 오빠한테 상견례 날짜 잡으려고 연락했다더니 그때 엄마가 뭐라고 했어?
그냥 다른 건 아니고 너랑 결혼하면 내가 밖에서 돈만 벌어오면 된다고 하셔. 너는 일 그만두고 쉬게 하고 놀고 먹을 돈을 평생 나보고 벌어오라 하시더라.
그게 뭐가 어때서 그래? 우리 아빠도 지금까지 그렇게 사셨어. 옛날부터 아빠가 나가서 돈 벌어오고 집안일도 아빠가 다 하는데. 청소며 빨래며 원래 남자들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럼 아버님이 퇴근하고 집안일까지 하시는 동안 너랑 어머님은 뭐하고 있었는데?
나는 엄마랑 밖에 운동하러 가고 백화점에 쇼핑 다니고 그랬지.
집에서 밥도 안 하셔?
요즘 백화점 식품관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는데. 반찬도 다 있고 웬만한 한 끼는 거기서 다 때울 수 있어. 집에서 요리하면 냄새나고 어차피 밖에서 사 먹나 집에서 해 먹나 비용은 비슷하더라고.
너희 아버지도 진짜 대단하시다.
아, 맞다. 우리 외갓집이 농사를 좀 지으시는데. 주말에는 거기 내려가서 밭일도 도와주고 그래야 해.
밭일까지? 그럼 내가 너희 집안 사위로 들어가면 나도 마찬가지야?
당연한 걸 뭘 물어봐? 일꾼 하나 늘었다고 우리 외할머니가 좋아하시겠네.
그럼 너는 그동안 뭐 하는데?
나는 보통 엄마랑 주말에 골프 치러 다니고 백화점 가고 그러지. 주말인데 집에 가만히 있으면 심심하잖아.
아니, 그럼 지금까지 아버님만 시골에 농사지으러 내려보내놓고 너랑 장모님은 골프치고 쇼핑하러 다녔다고? 집에서 청소도 빨래도 밥도 안 하고?
어차피 엄마나 내가 하는 것보다 아빠가 더 꼼꼼하게 잘해. 오빠도 결혼하면 우리 아빠한테 배워. 집안일을 얼마나 잘하는데.
아니, 나가서 직장 생활도 안 한다면서 그러면 집안일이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최소한 같이 하던지 해야지.
집안일도 다 체력이 필요해. 남자가 체력이 좋겠어? 여자가 체력이 좋겠어? 어차피 하는 김에 혼자 하면 되잖아. 우리가 오십 평짜리 넓은 집에 사는 것도 아니고. 고작 삼십삼 평 청소하는 게 뭐가 힘들다고 자꾸 그래?
고작 삼십삼 평이라니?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우리 집안 전통이 그런 걸 어떡하겠어? 자고로 여자가 편해야 집안이 편안한 법이야.
진짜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너네 아버지 대단한 분이시다. 낮에는 회사에서 일하고 저녁에는 집안일하고 주말에는 처가댁 농사까지 도와드리러 다니시고 진짜 내가 박수를 보낸다.
뭐야, 비꼬는 거야, 지금? 어차피 회사에서 별로 힘든 일도 없잖아. 대충 일하는 척 하다가 집에 오면 되는데.
너는 일 그렇게 하고 있니? 나는 정말 열심히 일하고 집에 오면 파김치가 되어서 뻗어버리는데.
그래서 지금 나를 먹여 살리기 싫다는 거야? 아니면 집안일을 하기 싫다는 거야?
둘 다 못할 것 같아. 아버님을 보고 있으니 그렇게 열심히 사시는데도 전혀 가장으로서 대우도 못 받는 것 같고 너나 너네 어머님이 하는 이야기 들어보니까 결혼하면 나도 똑같은 신세가 되겠네.
어이없다 진짜. 오빠 나이가 내일 모레면 마흔이야. 정신 차려. 노총각 하나 구제해주려고 했더니 뭘 그렇게 따지는 게 많아.
그냥 차라리 나 혼자 살고 말지 그렇게는 도저히 못 살겠다. 여기서 끝내고 각자 어울리는 사람 찾자.
오빠, 지금 후회할 소리 하는 거야. 내가 마지막으로 기회 한 번 줄 테니까 일주일 동안 생각해보고 다시 연락 줘.
일주일은 무슨 일주일, 그냥 오늘로 끝내.
뭐? 내가 이렇게 쉽게 끝낼 것 같아? 오빠 이거 나한테 혼인빙자 사기친 거나 다름없어.
그럼 법대로 하던지 너 마음대로 하고 결혼은 진짜 없던 일로 하자. 내가 평생 혼자 살면 살았지 너랑은 진짜 아니야. 너 나이가 벌써 서른셋인데 더 늦기 전에 빨리 다른 호구 찾아봐.
용서 못해 진짜. 내가 가만 안 놔둘 줄 알아.
아직 결혼을 한 것도 아니고 제가 여자친구에게 결혼을 전제로 금품을 받은 적도 없는데 법대로 해서 꿀릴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날 바로 그렇게 정리했고 저희 부모님께는 자초지종을 설명드렸어요. 저도 나이가 적지 않아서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저런 집안의 사위로 들어갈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더 행복할 것 같네요. 정말 평생을 희생하며 살아온 저 집안 아버님이 대단한 인격을 가진 사람이구나 싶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